친구들과 한밤중에 폐교를 방문했다. 수능 단 한순간을 위해 지난 약 20년을 달려왔는데 어떻게 제가 수능을 치르고 나자 경제대 공황이 와서 등록금을 낼 돈이 없을 수가 있는지 결국 등록금 낼 돈이 없어 대학 진학을 포기하고 우선 집안 살림을 살리고자 돈을 벌기로 결정했습니다. 뭐 그렇지만 우선 힐링을 좀 할 겸 끝나고 좀 쉬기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다들 수시에 정시에 정신이 없어 할 일 없어 빈둥거리던 중에 수시를 붙은 친구가 캠핑 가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저로서는 반가운 마음에 무조건 가겠다고 하고 캠핑을 가기로 하고 멤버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저기 전화를 하며 캠핑을 제안했지만 때가 때인지라 대부분 거절에 거절을 하였습니다. 결국 두 명의 친구가 승낙을 하였고 캠핑 날만을 기다렸습니다. 짐을 싸며 전화로 친구에게 어디로 갈 것인지 물어보았습니다. 이전에도 물어보았지만 그 애는 말해주지 않았던지라 저뿐만 아니라 나중에 합류한 친구들도 몰랐었습니다. 잔뜩 분위기를 잡던 그 친구는 뜸을 들이더니 하는 말이 강원도로 가겠다는 겁니다. 겨울에 강원도라니 미친 거냐고 말했는데 자신이 아는 끝내주는 장소가 있다고 넌 따라만 오라며 말했습니다. 캠핑 멤버는 남자 3명, 여자 1명이서 가게 되었는데 이제부터 저를 제외한 친구 이름은 캠핑을 제안한 친구 이름을 준호, 나중에 합류한 남자애는 성용이, 여자의 이름은 다영이라 하겠습니다. 당일날 약속한 장소로 모이기로 한 장소를 가보니 준호가 차를 가지고 기다리는 겁니다. 차는 어디서 났냐 했더니 수시 붙고 운전면허 땄더니 아버지께서 대학교 다닐 때 타고 다니라고 사주셨답니다. 역시 돈 있는 집안은 달라도 달랐습니다. 짐을 차에 싣고 있으니 다른 애들도 모두 모이고 강원도로 출발하였습니다. 전 보통은 차만 타면 눈이 감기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 애가 운전하는 동안 차마 그러지 못했습니다. 운전하는 동안 종종 시동을 꺼먹었기 때문입니다. 어찌어찌 운전을 해서 강원도에 들어섰습니다. 강원도의 공기는 끝내주더군요. 생각해보니 강원도인 건 알겠는데 어디로 갈 거냐 했더니 양양을 가겠다는 겁니다. 설악산과 해수욕장이 있어 놀기엔 딱이니까요. 속초는 이미 MT의 명소로 뜨고 있어 물가가 비싸고 자리도 애매했던지라 양양은 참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산이나 바다가 아니라 외진 곳으로 가더군요. 하긴 자신만이 아는 곳이라면 흔한 사람들이 아는 곳은 아닐 거니까요. 원망 섞인 목소리가 조금씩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뭐 이리 깊은 곳으로 가느냐 하며 하는 겁니다. 공감했습니다.
차를 타며 이동한 지 6시간이 넘게 계속 하염없이 갔기 때문입니다. 한참을 가더니 달동네처럼 생긴 곳이 나왔습니다. 달동네라기보다는 정말이지 시골이다라고 생각할 만한 곳이었습니다. 주변에는 상가라고는 아주 작은 가게 정도만 있고 주변 근처에 사람들이 보이지 않고 마치 거의 살지 않는 곳처럼 보였습니다. 주변을 살펴보고 할 말이 없었습니다. 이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마찬가지죠. 준호에게 물었습니다. 어디서 캠핑하려고 하냐? 차마 하고 싶었던 말이지만 차마 할 수 없던 그 말. 캠핑보다는 폐교로 가려고. 맙소사 폐교라니. 이 무슨 말인가요? 이 친구가 수능이 끝나더니 미쳤구나 싶었습니다. 아니 폐교라니 무슨 말이야. 다영이는 귀신을 격렬하게 무서워하기 때문에 폐교 방문을 한다는 말에 기겁을 하였습니다. 성룡이도 폐교 체험한다는 말에 기가 막힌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아니 거기서 뭐 하려고? 준호는 어떠한 미안한 감도 없이 당당히 말하였습니다. 흉가는 이젠 질리잖냐. 한번 폐교로 가보자. 준호는 공포 마니아라서 시간만 나면 흉가에 가서 체험하고 오는 아이였습니다. 만약 이 애가 스트리머를 했다면 공포 분야나 흉가 분야에 큰 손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니 무슨 1월 중순에 폐교냐고. 강원도 밤에 얼어 죽을 일이 있냐. 친구들은 그 친구에게 원망 섞인 말을 퍼부었지만 실은 버스 타고 가던가. 운전은 그 친구만 할 수 있었기에 원망 섞인 눈으로 쳐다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이 근처에는 무슨 느낌은 나지 않았기에 저도 그냥 순순히 준호를 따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준호는 점퍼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더니 학교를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왜 차를 타고 안 가냐 한다면 더 이상 차가 다닐 만큼의 골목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종종 보이는 가게나 사람들에게 물어물어 길을 가다 보니 먼 언덕 위에 학교가 보였습니다. 멀리서 봐도 상당히 낡은 건물에 누가 봐도 저건 폐교다 하는 듯 했습니다. 꽤나 분위기 있고 오싹할 것 같지만 여느 양산형 흉가의 일부 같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알게 모르게 느껴지는 느낌의 다른 애들은 그거 자체만으로 뭔가 꺼려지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절 좀 알고 있던 다영이는 그 폐교를 보며 물었습니다. 저 폐교에 뭐 있어? 그날따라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서인지 전 느껴지는 게 없었기에 느껴지는 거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저 폐교에 뭐 없다 말하자 한시름 놨는지 긴장되고 무서워하는 기색은 많이 줄었습니다. 언덕 입구에 슈퍼가 있어서 먹을 것을 사러 가보았습니다. 의외로 깔끔하고 다양한 물건에 고심하며 뭐 만들어 먹을까 하며 논의하는데 아주머니께서 저희를 보며 물었습니다. 학생들이 가보래. 어디서 왔어? 준호는 웃으며 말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모두 경기도에서 왔어요.
수능 끝나고 다들 놀러왔어요. 아주머니께서는 웃으며 청춘이네 하면서 어디로 가냐 물었습니다. 아주머니의 질문에 준호는 별 생각 없이 저 위에 폐교를 간다고 말하였습니다. 뭐, 저기 폐교를 간다고? 아주머니는 놀라면서 말씀하였습니다. 저기에 가는 사람이 또 있네. 아주머니의 말씀에 저희 모두 뭔가 있구나 하는 걸 알면서 여쭈었습니다. 저 폐교에 뭐가 있나요? 말씀해주세요. 아주머니는 말해줄까 하며 고심을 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준호는 아주머니께 말하지 말라 하고 저희를 데리고 나갔습니다. 물건을 사기도 전에 밖으로 나가게 되자 뭐하는 거냐 하며 말했습니다. 특히 다영이는 소리를 지르며 너 저기에 뭐 있지? 뭐냐고 했지만 준호는 당당히 말했습니다. 나도 저기에 뭐 있는지 몰라. 어이없이 쳐다보았지만 한마디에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르는 상태로 가야 스릴 있잖아. 기가 막혔지만 틀린 말도 아니었고 너무 당당한 말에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던 것 같습니다. 잠시 멍을 때리며 준호 쟤를 어떻게 해야 할까 의논을 하다 보니 준호는 마트로 가서 이것저것을 사왔고 폐교를 향해 가벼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준호가 언덕을 오르자 어쩔 수 없이 그 폐교로 가게 되어버렸죠. 언덕을 한참을 올라가니 폐교가 보였고 폐교 앞에 슈퍼가 있었는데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벽은 여기저기 금이 가있고 주인장이 관리를 안 하는지 가게 앞에 진열된 물건들에는 먼지가 수북히 쌓여 있었습니다. 아래마트에서 물건을 사길 잘했구나 싶어서 그때만큼은 준호를 칭찬할 수밖에 없었죠. 폐교 앞에 다다르니 디테일한 구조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폐교는 총 4층으로 되어 있었고 폐교는 한번 리모델링을 했는지 시계 부분과 학교 본체의 색이 달랐습니다. 시계 부분은 무슨 일이 어떤 것을 말해주는지 주변이 거뭇거뭇했던 것이죠. 곳곳에는 사람들이 묵었던 흔적을 보여주듯 술병과 음식물 쓰레기가 보였고 검은 봉지들과 라면 봉지들이 흙 속에 파묻혀 있던 것이 보였습니다. 우선 우리들은 텐트를 치기 위해 좋은 자리를 물색했습니다. 이전에 텐트를 쳤던 곳에는 지반이 약해서 치기가 애매했죠. 물론 땅이 쉽게 파져서 치기는 좋았으나 금방 무너지기 쉬울 것 같아서였었습니다. 여기저기를 살펴보다 중앙 계단 바로 앞쪽에는 아직 텐트를 친 흔적이 없어서서 이곳에 자리를 잡기로 했습니다. 저랑 성룡이가 텐트를 치는 동안 다영이와 준호가 짐을 풀기로 했습니다. 단단한 땅보다 모래가 많다 보니 텐트를 치기에는 편했습니다. 왜인지 성룡이네 집에 군용삽이 있었기에 그 삽으로 땅을 파고 주변에 굴러다니는 큰 돌멩이로 못을 박고 하다 보니 텐트는 순조롭게 지어졌습니다. 짐을 정리하고 뭐 빠진 건 없나 살펴보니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준호가 짐을 확인하는데 생각보다 술이 부족했습니다. 준호는 학창시절 때부터 일진이었기에 종종 술을 마시곤 했었는데 짐이 늘어날까봐 적당량만을 구매하다 보니 많이 사질 못했던 겁니다. 술을 다시 사러 내려가기 위해서는 아까 그 가게로 다시 가야 하는데 그러기는 너무 귀찮았었습니다. 아까 작은 구멍가게로 가기는 좀 꺼려지고 어쩔까 고민하던 준호는 다영이에게 물었습니다. 다영아, 술이 생각보다 부족한데 어떻게 할래? 다영이는 가지고 온 술을 보더니 일단 오늘 마실 양만 좀 더 사오자고 하였습니다. 술을 따로 놔두고 식기랑 코페, 식재료를 구분하여 짐을 정리하고 밥을 하기 위해 혹시 물이 나오는 곳이 있나 개수대랑 수도꼭지 그리고 화장실을 찾아 나섰습니다. 겸사겸사 학교 안을 살피러 다영이랑 준호가 학교 안으로 들어가고 그러는 동안 저와 성룡이는 텐트 마무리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마무리하는데 약 20분이 걸리고 마무리를 끝내자 다영이와 준호가 학교에서 내려오고 있었고 학교 안은 어떠냐 물어봤는데 다영이는 생각보다 무섭지 않다고 말하였습니다. 겉보인 다영이가 보기에 폐교인 것 치고 안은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어서 그렇게까지 폐교는 아닌 것 같다는 평이었죠. 1층은 그저 먼지만 수북하게 쌓여 있어서 그저 방치된 곳 같았었는데 문제는 2층과 3층이었답니다. 2층과 3층은 흔히 보이는 폐교처럼 여기저기 깨진 유리가 많이 보였고 난장판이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설치되어 있는 시설은 그렇게 낙후되어 있지 않았는데 왜 폐교가 되었을까 의문이 생긴다는 다영이의 말에 우리들은 준호가 이번에는 잘못 알았구나 하고 웃어 넘겼습니다. 폐교도 아닌데 뭐 어떠냐 하는 생각에 무서운 생각은 사라졌겠다. 가벼운 마음에 캠핑을 즐기자는 분위기가 되자 무거운 분위기에서 가볍게 풀려서 마시며 즐길 생각에 들떴었습니다. 그리곤 다영이와 성룡이 보고 술 좀 사오라고 하며 커플끼리 마실 좀 다녀오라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영이와 성룡이는 고3 수능 끝나자마자 사귄 커플이었습니다. 참고로 이 둘은 대학교가 달라서 금방 깨졌습니다. 다영이와 성룡이가 아래 마트로 가고 준호와 저는 할 거 없이 멍하니 있기보다는 폐교 근처에 작은 구멍가게가 있었는데 그곳으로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사실 겉모습만 보면 폐교는 이 가게가 더 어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오랫동안 관리가 안 되어 있던 가게였습니다. 사람이 안 사는 것처럼 보일 정도였으니까요. 문에도 거미줄이 쳐져 있었고 주변 과자들은 얼마나 사람들이 안 쳐다봤는지 먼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도 사람이 사는 걸 알게 된 게 손잡이는 제법 새 것으로 기어있고 먼지가 없더군요. 문을 열고 가게로 들어가니 사람 안 사는 곳에서나 날 법한 빈집의 코를 채웠고 안에는 불을 안 켰는지 어둡기 그지 없었습니다.
안에 사람이 있는지 확인할 겸 여쭈었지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더군요. 혹시나 못 들었는가 싶어서 다시 한번 외쳐보았습니다. 계시나요? 워낙 조용한 가게라 조금만 외쳤는데 울리더군요. 그런데도 고요한 정적만이 가득 채워서 아무도 없구나 싶었습니다. 아무도 없나 보다. 나가자. 준호가 앞장서서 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뒤를 이어 나가려는데 뒤에서 기척이 들렸습니다. 뭐지 싶어서 뒤를 돌아보니 구석에 보이던 문이 열리고 어느 할머니께서 계셨습니다. 나이가 지긋한 할머니는 얼마나 오랫동안 햇빛을 못 보고 안에만 계셨는지 얼굴에 색이 바랬고 생기 없는 눈과 모습에 뭔가 느낌이 이상했습니다. 귀신 같은 모습에 말이 안 나왔습니다. 밖에 나가 있던 준호는 뭐하냐며 안으로 들어왔고 준호 역시 할머니의 모습에 말문이 턱하니 막혔습니다. 그 모습을 직접 보지 못했던 사람은 왜 그럴지 모를 것입니다. 마치 살아있지 않은 사람이 살아서 있는 듯한 모습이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야말로 살아있는 시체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혹시 소주 안 파나요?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몰라 튀어나온 말에 준호는 나를 쳐다보았고 할머니는 아무 말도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왜 소주 타령인데? 준호가 작은 소리로 내 옆구리를 치며 말했지만 몰라. 대충 사서 나가자. 주변을 둘러보니 대충 슈퍼의 구석은 갖추고 있었습니다. 주변을 둘러 둘러 살펴보아 주류를 파는 곳에서 술을 꺼내 들었습니다. 얼마나 장사를 안 했는지 병에 라벨이 바랜 것도 있었고 맥주 같은 경우는 유통기한이 2년이 지난 것도 있더군요. 막걸리 또한 얼마나 있었는지 페트병이 부풀어 올랐었습니다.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그나마 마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소주병 두서 개를 들고 적당히 돈을 두고 나갔습니다. 도망치듯 가게를 나와 이상했던 가게 모습에 다시는 저 가게 안 가야지 하는 생각만 들더군요. 그리고 손에 든 소주를 보며 준호와 이거 마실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수다를 떨며 폐교로 돌아갔습니다. 폐교로가 계단에 앉아서 술을 하나씩 다 보았습니다. 술에서는 알코올 향이 아주 세게 났고 이걸 마실 수 있는 것인가 싶어서 준호에게 이거 마실 수 있냐 물었습니다. 준호는 아주 조금 맛을 보더니 못 마신다고 하였습니다. 미지근한 곳에 너무 오래 있어서 변했다고 하는데 저로서는 경험자인 준호의 말에 그냥 술을 버렸습니다. 술을 운동장에 쏟아버리고 생수로 쌀을 씻고 있으니 커플은 돌아왔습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흘러서 늦은 점심 겸 저녁을 하고 본격적으로 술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수능 보고 입시 준비하느라 고생한 서로를 위로하고 돈 때문에 차마 가고 싶었던 대학도 못 간 저를 위로하며 주거니 받거니 신나게 술을 먹는데 비가 갑자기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비가 오기 시작하자 마시던 술판을 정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기예보에 오늘 비 온다는 소식이 없었는데 웬 비가 오지 하며 투덜거리며 텐트로 가는데 텐트 안은 괜찮았지만 빗소리가 점점 거세졌습니다. 거센 빗소리에 잠도 자고 싶어도 못 잘 것 같아서 차라리 1층 교실 안으로 들어가는 게 어떠냐는 준호의 의견에 저는 차라리 그게 낫겠다 싶어서 찬성하였고 성룡이도 찬성하였습니다. 하지만 다영이는 아니 그래도 폐교인데 저기서 자기는 꺼림직하다라며 반대했습니다. 아까는 폐교 같지 않다고 해놓고선 막상 저기서 자려니 싫다며 칭얼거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술도 취했겠다. 그럼 여기서 잘 거냐? 좁아서 넷이서 자기는 힘들다. 빗소리 안 들리냐 하며 뭐라 했지만 다영이도 술에 취해 센 고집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준호는 성룡이에게 얘 좀 학교 안으로 데리고 가라 하였고 저와 준호는 침구류와 식자재 그리고 술들을 가지고 교실로 들어갔습니다. 지금 생각하니 꽤나 오랫동안 투닥인 것 같은데 알딸딸하니 술기운이 올랐던 상태라 뭐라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군요. 어떤 이유인지 심하게 열받은 상태로 중앙현관 바로 옆 교실로 들어갔고 그 교실은 몇 안 되는 멀쩡한 창문들이 있던 곳이라 비도 안 들어오고 생각보다 따뜻했었습니다. 안에는 책걸상이 있었고 교탁까지 있는 일반적인 교실 그 자체였습니다. 바닥은 먼지로 있었지만 좀만 치우면 될 것 같았기에 4개의 책걸상을 제외한 나머지 것들은 교실 뒤에 쌓고 자리를 만들기로 하였습니다. 준호와 성룡이도 술 기운이 좀 올라 비틀비틀거리며 열심히 정리를 하였고 다영이는 바닥에 앉아 칭얼칭얼 댔습니다. 내가 왜 여기 있는 거냐부터 해서 참 신경 쓰이게 칭얼칭얼 대더군요. 성룡이는 그런 다영이를 달래주었고 저와 준호는 그래도 하룻밤 잘 건데 먼지 낀 바닥 청소 좀 하자 하며 청소도 구함을 열어보았습니다. 이 빠진 빗자루 하나랑 플라스틱 쓰레받이가 있더군요. 누워 잘 거를 생각해 열심히 바닥을 쓸었고 먼지는 창문 밖으로 내보냈고 그나마 좀 앉아있을 만한 상태로 만든 후 다시 술을 까서 술판을 시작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주거니 받거니 남자들끼리 술을 마시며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주변을 보니 뭔가 허전한 겁니다. 뭐지 하며 혼이 떠올랐습니다. 다영이가 안 보이는 겁니다. 다음 편의 이야기는 이어집니다.